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알테오젠 들고 왔고요. 자, 오늘 알테오젠이 VI까지 걸렸어요. 좀 이제 쭉 이제 돈들이 들어오고 있어. 자, 이런 돈들이 들어오고 있는 것을 다 인지가 된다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프로그램 매수가 한 78,000주 정도 들어왔거든요. 제가 지금 보기로는 78,000주예요. 자, 지금 장이 끝난 지 얼마 안 돼갖고 정산이 맞나 싶은데, 자, 지금 여기서 프로그램이 계속해서 그냥 거래를 실어주고 있는 정도예요. 뭐 매집이 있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자, 근데 이게 뭐 옛날로 돌아가잖아요. 이거 정말 많았어요. 프로그램 매수 막 80만 주, 뭐 100만 주까지도 본 적이 있어 내가. 자, 그래서 지금은 사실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프로그램 매수가 정말 많았을 때가 사실 이 구간이거든요. 그러다가 지금 이런 데서 지금 프로그램 매수 자체가 적어. 돌리는 이 회사가 여기에서는 이 가격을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굉장히 프로그램을 많이 썼어야 됐다면, 여기로 올수록 매물이 더 가벼워지고 또 매물이 가벼워져서 지금 뭐지 하루에 뭐 지금 78,000주 프로그램 돌렸더니 지금 8% 수익이 나온 거, 상승이 나온 거예요. 그만큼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 지금 개인들이 알테오젠을 갖고 있지 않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이 알테오젠 절대로 더 갈 수밖에 없어 보여요. 왜 그러냐면 아직 큰 이슈가 나오지 않았어. 우리가 알테오젠도 그렇고 뭐 우리가 제약바이오는 여기 다 올려주잖아. 알테오젠 뭐 있었지 오늘? 뭐 있어? 피아주사 SC 뜬다 뭐 이게 뭐 알테오젠 뭐 개별적인 이슈는 아니죠. 자, 요런 건 하나 이제 목요일날 나왔죠, 어제. 자회사가 이르면 상장을 할 수 있겠다. 알토스 바이오로직스. 바이오로직스라는 이름이 들어간 거 보니까 이것도 CMO로 엮일 수 있을 만큼. 자, 그리고 이제 또 테르가제 얘기 나왔고. 자, 알토스 바이오로직스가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요걸로 인해 가지고 이제 수혜를 좀 받는 부분이 있으니까 삼천당 제약하고도 생각보다 약간 흐름을 같이 할 수 있겠네요. 자, 지금 저평가됐다 뭐 이런 거 다 좋다 이거야. 근데 수급과 스마트머니가 들어오는 걸 봐봐. 이게 절대로 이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사실 만년 저평가라고 해도 과언일 만큼 저 굉장히 오랫동안 저평가였어요, 사실. 자, 그런데 지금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거 굉장히 좋은 기업이었어요. 옛날에도. 알테오젠의 외국인 지분율이 옛날에 14%까지 갔거든요. 근데 그게 여기였어. 여기서 쫙 판을 파는 거야, 이게.
만년 8억. 자, 이 구간에서는 알테오젠 정말 버려진 게 아닐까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한국 시장에서 돈이 나간 시절이에요. 이게 옛날에 지금 이제 2022년도 이쯤으로 가보면 이거 옛날에도 지금 상승 꽤 나왔던 종목이거든요. 이게 봐봐. 상승 꽤 나왔던 종목이란 말이야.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외국인들 지분이 여기 좀, 자, 충분히 여기에도, 자, 봐봐요. 여기서 이렇게 나오면서 여기 이제 가격대부터는, 자, 여기부터는 이제 우리 시장에서 돈이 빠지던 시절이에요. 전쟁 났잖아. 22년도 저 금리 인상이랑 전쟁까지 막 겹쳐가지고 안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가총액 알테오젠이 그때 당시에도 코스닥에선 상위 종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돈이 빠져나간 거야, 이렇게. 지금 다시 이거 보시면 알테오젠이 그 다음부터 이렇게 지금 매집, 매도, 매집, 매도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은 24% 넘어가요. 이 가격에서도 계속 사는 모습이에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정말 사실 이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의 지금 기업들을 쓸어 담고 있는 기간이거든요, 사실은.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 사실 외국인 지분이 늘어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삼성전기 이런 것도 지금 33% 넘어가죠. 삼성전자, 이거 지금 삼성전자도 역대급이에요. 56% 넘어가요. SK하이닉스 이런 것도 마찬가지 56%죠. 우리나라 기업이 아닌 정도야. KB금융 한번 볼까? KB금융 이제 다시 늘 때가 됐는데 이것도 최근에 77%까지 올랐어. 그러니까 정말 지금 우리 시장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엄청나게 사실 돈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현대차 볼까? 현대차도 지금 40% 넘게 지금 외국인이 보유 비중을 늘렸죠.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들이 강달러를 기반으로 해갖고 사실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의 실적도 좋아지고 지금 이제 마케팅이 사실 잘 됐어요. 삼성전자, 뭐 현대차 이런 것도 있겠지만 방탄소년단도 있고 불닭볶음면도 있고 그러면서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상당히 좋아지면서 투자 환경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가총액 상위주들을 우리도 외국에 있는 기업들 보면 안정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항상 시가총액 상위를 본다고. 그러다 보니까 시가총액 상위에 뭐가 있어요? 자, 지금 시가총액 상위에 지금 뭐야 이거? 거래대금 상위네. 오늘 거래대금 상위 HLB 삼천당제약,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바이넥스, HLB제약, 뭐 시노펙스, 실리콘투 이런 순서네. 지금 완전 시총 상위주는 바이오 싹쓸이네요. 그러니까 수익이 많이 났지 우리도 오늘. 근데 지금 알테오젠이, 자, 알테오젠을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재료 공부할 필요도 없어. 알테오젠 재료에 대한 의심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완벽해. 알테오젠 나쁘다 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 그럼 알테오젠에 진짜 사실 엄청 저평가예요. 15조인데 저는 저평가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게 대체 언제 수익성이 나아지고 이게 이제 보시면 이제 2026년 이때는 완전히 이거 지금 3,500억의 영업이익 내면 거의 이거 지금 이거를 지금 보고 달려가는 거야. 지금 이 알테오젠 보통 그러죠. 많은 이제 사람들이 실적도 없는데라는 말을 하지만 26년도에 확정된 이 예상치가 3,500억이에요. 자, 영업이익이 지금 3,500억이 나오는데 매출액이 4,600억이다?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들이 정말 이제 주식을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이야. 4,000억 나오고 3,000억 나오는 게 뭐가 대단한 기업입니까? 그럴 수 있어. 그 너무 모르고 하는 말인데, 자, 4천억의 매출이 나오는데 3천억의 영업이익이 나온다? 이 종목은 50조 넘어가도 돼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왜 말이 안 되냐? 이렇게 되면 ROE가 96%가 나와. 보세요. ROE 96%가 나와요. 자기 자본 대비 성장률이 96%가 나온다는 거는 한 해에 2배가 오를 수 있다는 거예요. 기업의 가치가. 그러면은 지금 기업 가치가 96이 넘어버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정말 폭등했던 종목들을 옛날부터 한번 살펴보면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 보세요. 에코프로 분기 실적 봤을 때 ROE 97 있죠. 언제야? 23년도 1분기 96, 97. 이때 대박이 난 거예요. ROE가 90이 넘어간다는 거는 정말 대한민국의 손꼽는 기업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사실 알테오젠에 대한 평가를 높니 많이 매출이 나오니 많이 그걸로 지금 뭐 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아니에요. 이게 실제로 26년도가 될 경우에 시가총액이 40조에서 50조는 갈 수가 있어요. 그걸 여러분들 그러니까 높아졌다고 저평가도 아니고 높아졌다 여러분들 그런 거 있잖아. 가치 투자란 게 뭐예요? 가치 투자. 밑바닥에 있는 거 사는 게 가치 투자인가? 그건 아니야. 미래 가치. 미래 가치를 보고 그 시간까지 엉덩이 무겁게 견뎌가는 거예요. 위에 있든 아래에 있든 상관없어 이건. 그 꼭 밑바닥에 있는 거 자기가 추천한 거 물려갖고 밑바닥에 있으면 가치 투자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거 아니에요. 그거는 지금 시간이 안 와서 이제 내려가는 걸 수도 있지만 결국에 또 안 갈 수도 있잖아요. 물론 주식이라는 게 많이들 가겠지만 성장이 눈에 보여야 되는데 그 성장이 사실 알테오젠은 보인다는 거예요. 물론 이 종목이 조정이 안 나온다라고는 말할 수 없어요. 왜? 실제로 재무에 찍히게 되는 거는, 자 보세요. 이거 한미반도체도 봐봐요. 한미반도체가 왜 저렇게 많이 올랐냐? 자, 2023년도, 24년도, 23년도 4분기, 4년도 1분기예요. 지금 ROE 봐봐. 119, 119 나오고, 이게 지금 저 분기네. 분기 지금 773에 696이고 522에 853 ROE 이거 미쳐야 되는데 왜 60, 40밖에 안 나오지? 자기 자본 대비. 자, ROE가 뭐냐면 자기 자본 대비 수익이에요. 수익. 당기순이익을 말하는 거야. 근데 이 당기순이익이 지금 이렇게 뻥 떼어버렸는데 어떻게 이게 ROE가 이렇게 나오지? 자기 자본이 이제 줄어들었나? 아직. 자기 자본이 많아지면 ROE가 적어질 수 있죠. 자기 자본이 많아졌나 본데, 자기 자본 이제 지분 매입이나 이런 것 때문에 자기 자본이 굉장히 많아져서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 부분이 또 수익으로 잡히고 그럴 가능성이 있는데, 이것도 실제로 엄청나게 높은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연간으로 한번 보시면 지금 ROE가 지금 이때도 55가 되고, 연간 ROE가 55가 넘어가면 굉장히 높은 거예요. 분기 ROE가 100인 90 막 이렇게 넘어가면 굉장히 높은 거고, 자, 에코프로도 연간으로 봤을 때는 ROE가 100이 되는 건 없어. 32가 최고야. 그러니까 연간과 분기는 좀 이제 다르죠. 자, 그러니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실제로 전 매출이 나오는 순간부터 정말 시가총액 50조 100조짜리예요. 정말로. 이거는 저기 그 에코프로 BM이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랑도 비교가 안 돼요, 이게. 보시면 에코프로 BM이 저기 자, 이게 정말 무서운 게 뭐냐면, 여러분들 저 알테오젠 이렇게 보죠. 이거 연간 추정치예요. 연간 추정치에서 ROE가 96이 나온다? 대한민국에서 한 번도 없었던 역사야. 나 이런 기업을 본 적이 없어요. 에코프로 BM ROE 100이 뭐야? 20대야. 자, 한미반도체 아무리 대단한 기업들 봐도 1년 연간 ROE로 여기 55 넘을 때가 최고였죠. 29, 35 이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아무리 대단한 기업도 ROE를 보시면 25, 14, 17 이래요. 연간 ROE를 봤을 때 90이 넘어가는 저는 그런 기업을 본 적이 없어요, 살면서. 예, 이게 주가 상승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 정말 대단한 기업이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탄생을 하는 거고, 이게 나중에 분기별로 봤을 때 어디에 집중될 때가 있을 거야. 그럴 때는 정말 무서울 겁니다. 정말 사실 14조가 문제가 아니라 이건 앞으로 한 3배 더 가도 이상하지 않고요. 5배 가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냥 10조대라는 것 자체가 저평가고, 이거는 그냥 한 3년 묵혀두면 정말 한 3배, 5배는 가요. 그런 기업이고, 지금 당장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뭐 돈 있을 때 하나씩 사요. 많이 떨어지면 하나씩 사고, 그런 방식으로 그냥 마음 편하게 들고 가시면 됩니다. 우리 또바이가 다 해주고 있잖아.
자, 알겠죠? 우리 알테오젠 자료들은 제가 이제 텔레그램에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들어오시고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가 많아야 영상이 많을 수가 있어. 알겠죠, 여러분들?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이건 미친 기업입니다. 정말이야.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 안녕.